그때 지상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성경 창세기 6장 4절. 이 짧은 구절은 인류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도 공포스러운 존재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네피림, 히브리어로 떨어진 자들 혹은 거인들을 의미하는 이 단어는 수천 년 동안 신학자들과 역사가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성경은 그들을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서 태어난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부르는 명칭은 많았습니다. 천사와 인간의 혼혈, 지상의 지배자, 용사였고 명성 있는 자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은 지상을 폭력으로 가득 채운 존재들이기도 했습니다. 창세기는 계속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그리고 대홍수가 왔습니다. 네피림은 홍수와 함께 역사 속에서 영원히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들은 사라진 걸까요? 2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금지되었다가 1947년에야 재발견된 에녹서는 훨씬 더 상세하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에녹서에 따르면 200명의 감시자 천사들이 헤르몬 산에 모여 맹세를 했습니다. 그들은 지상으로 내려가 인간 여인들을 아내로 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의 지도자는 세미아자였고 아자젤, 아라크엘, 라미엘 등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들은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인들과 결합했습니다. 여인들은 임신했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들은 보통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에녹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3000 큐빗의 키를 가진 거인들을 낳았다. 고대의 큐빗은 약 45cm입니다. 3000 큐빗이면 1350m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과장된 표현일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그들이 인간보다 압도적으로 거대했다는 사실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 기록입니다. 이 거인들은 사람들의 모든 노력을 먹어치웠다. 사람들이 더 이상 그들을 먹여 살릴 수 없게 되자 거인들은 사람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잡아먹기 시작했다. 그들은 새들과 짐승들, 파충류와 물고기들까지 잡아먹었다. 그들은 서로의 살을 먹었고 그 피를 마셨다. 이것은 단순히 크기가 큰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네피림은 괴물이었습니다. 그들의 식욕은 끝이 없었고 그들의 폭력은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지상은 공포에 빠졌습니다. 타락한 천사들은 인간에게 금지된 지식도 가르쳤습니다. 아자젤은 검과 칼, 방패와 갑옷 만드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세미아자는 주문과 마법을 가르쳤습니다. 아르마로스는 마법을 푸는 법을, 바라키엘은 점성술을, 코카벨은 별자리의 징조를 가르쳤습니다. 인간은 이 지식으로 더욱 효율적으로 서로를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았고 피가 땅을 적셨습니다. 지상은 타락했고 폭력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제서야 하늘의 대천사들이 개입했습니다. 미카엘, 우리엘, 라파엘, 가브리엘이 신 앞에 나아가 호소했습니다. 지상을 보십시오. 무법과 부정이 가득합니다. 아자젤이 모든 죄악을 가르쳤고 세미아자가 마법을 전했습니다. 그들이 낳은 네피림은 사람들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신은 결정했습니다. 대홍수로 지상을 정화하고 타락천사들을 영원히 감금하며 네피림을 멸망시키기로. 에녹서는 네피림의 영들이 육체를 잃은 후에도 사라지지 않고 악령이 되어 지상을 떠돌게 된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고대의 기록입니다. 오랫동안 이것은 신화로 우화로 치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대 인류의 상상력을 대변하는 가장 강력한 매체인 일본 만화와 애니메이션 속에서 이 네피림의 서사가 약속이라도 한 듯 반복해서 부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창작자들은 대체 무엇을 보고 이토록 정교하게 고대의 미스터리를 복원하고 있는 걸까요? 1972년 일본 만화계에 충격파가 몰아쳤습니다. 나가이 고의 데빌맨이 발표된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이것은 악마의 힘을 얻은 소년이 악마들과 싸우는 영웅 이야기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위장이었습니다. 데빌맨의 세계관은 이렇습니다. 아주 오래전 인류가 나타나기 훨씬 전에 데몬이라는 종족이 지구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괴한 형상을 하고 있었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흡수하며 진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빙하기가 왔고 데몬들은 잠들었습니다. 그 사이 인류가 번성했습니다. 그리고 현대 데몬들이 깨어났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육체에 빙의하여 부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흔한 오컬트 호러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작품의 중반부에 폭탄이 터집니다. 데몬들의 진정한 기원이 밝혀지는 것입니다. 데몬들의 왕, 사탄. 그는 원래 신의 가장 아름다운 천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났고 사탄은 패배하여 지상으로 추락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상의 데몬들과 결합하여 군대를 조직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타락천사가 지상으로 내려와 다른 존재들과 결합하여 군대를 만들었다. 이것은 에녹서의 이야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세미야자와 200명의 감시자들, 그리고 그들이 낳은 네피림. 나가이 고는 더 나아갑니다. 작품의 주인공 후도 아키라는 데몬, 아몬과 합체하여 데빌맨이 됩니다. 데몬의 힘을 얻었지만 인간의 마음을 유지한 존재. 이것은 무엇일까요? 천사의 힘과 인간의 육체를 가진 네피림의 현대적 재해석이 아닐까요? 작품의 결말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데몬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고 인류는 공포에 빠집니다. 마녀 사냥이 시작됩니다. 의심과 폭력이 번져나갑니다. 결국 인류는 스스로를 파괴합니다. 데몬들이 이기지만 남은 것은 폐허뿐입니다. 이것은 에녹서의 서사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네피림의 폭력이 세상을 가득 채웠고 결국 대홍수로 모든 것이 정화되었다는 이야기와 말입니다. 나가이 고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에녹서의 서사를 재현했을까요? 그는 에녹서를 읽었을까요? 아니면 인류의 집단무의식 속에 각인된 기억을 건드린 것일까요? 2009년 또 하나의 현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진격의 거인입니다. 이 작품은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고 수많은 모방작을 낳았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인간을 잡아먹는 거대한 괴물들과 싸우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더 깊은 무언가가 숨어 있습니다. 작품 속 거인들은 3m에서 15m 크기의 인간형 괴물입니다. 그들은 지능이 낮고 본능적으로 인간을 찾아 잡아먹습니다. 그들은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소화 기관도 없습니다. 그저 인간을 잡아먹고 토해내고 다시 잡아먹습니다. 왜일까요? 작품은 점진적으로 답을 드러냅니다. 거인들은 원래 인간이었습니다. 특수한 능력에 의해 거인으로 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본능 깊은 곳에는 다시 인간이 되고 싶은 욕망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인간을 찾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기시킵니까? 에녹서의 네피림은 천사와 인간의 혼혈이었습니다. 신성과 인간성 사이에 걸쳐있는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인간을 먹어치웠습니다. 왜일까요? 어쩌면 그들도 자신들 속의 인간성을 갈구했던 것은 아닐까요? 작품 속에서 거인들은 종교적 관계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거인을 신의 징벌로 여기며 숭배합니다. 어떤 이들은 거인을 신성한 존재로 떠받듭니다. 이것은 고대 문헌들이 네피림을 용사이자 영성 있는 자들로 기록한 것과 일치합니다. 그들은 공포의 대상이자 경외의 대상이었습니다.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현대의 증언들입니다. 2002년 아프가니스탄 칸다하르 미군 특수부대가 산악 지역에서 실종되었습니다. 수색팀이 투입되었고 그들이 발견한 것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동굴 입구에 거대한 인간형 생명체가 서 있었습니다. 키는 3.6m, 붉은 머리와 수염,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각 6개씩. 그리고 그 주변에는 사람의 뼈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총격전이 벌어졌고 거인은 사살되었습니다. 그의 시신은 헬기로 수송되었고 관련된 모든 군인들은 비밀유지 서약서에 서명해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6년 한 전역 군인의 제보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이것이 사실일까요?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공식 기록은 없고 사진도 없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 증언의 세부 사항입니다. 붉은 머리, 6개의 손가락, 식인 행위. 이 모든 것이 고대 문헌의 네피림 묘사와 일치합니다. 성경 사무엘하 21장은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의 형제들을 언급하며 그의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6개씩 모두 24개라고 기록합니다. 고대 근동 지역의 전설들은 네피림이 굵은 머리를 가졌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에녹서는 그들이 사람을 잡아먹었다고 명시합니다. 칸다하르의 거인이 실제였든 아니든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그 묘사가 수천 년 전 문헌의 기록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진격의 거인의 식인 거인들이 이 모든 요소를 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작가 이사야마 하지메는 어떻게 이것을 알았을까요? 그는 칸다하르 사건을 알았을까요? 그는 에녹서를 읽었을까요? 아니면 인류의 깊은 기억 속에서 무언가를 끄집어낸 것일까요? 작품 속에는 벽 속의 거인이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인류를 보호하는 거대한 성벽, 그 안에는 수천만 명의 거인들이 봉인되어 있습니다. 필요할 때 그들을 깨워 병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제를 잃으면 그들은 세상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어쩌면 우리가 믿고 있는 역사의 벽 너머에 여전히 네피림이 잠들어 있다는 무의식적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봉인되어 있을 뿐이며 언젠가 다시 깨어날 것이라는. 1995년 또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신세기 에반게리온. 이 작품은 표면적으로는 로봇 애니메이션처럼 보였지만 그 속에는 기독교 신학, 카발라 신비주의, 그노시스 사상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작품의 설정은 이렇습니다. 2000년 남극에서 거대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세컨드 임팩트라 불리는 이 사건으로 인류의 절반이 죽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운석 충돌이라고 발표되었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남극에서 제1사도 아담이라는 존재가 발견되었고 그것을 깨우는 과정에서 폭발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15년 후 사도라 불리는 정체불명의 거대 생명체들이 나타나 인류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일본어로는 시토, 영어로는 엔젤, 천사입니다. 하지만 이 천사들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괴하고 거대하며 인류에게 적대적입니다. 세 번째 사도는 거대한 인간형입니다. 네 번째 사도는 촉수를 가진 바다 생물 같습니다. 다섯 번째 사도는 거대한 오각기둥입니다. 여섯 번째 사도는 기하학적 문양을 가진 정육면체입니다. 그들은 각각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강력한 에너지 빔을, 어떤 이는 침투와 부식을, 어떤 이는 공간 왜곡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AT 필드라는 절대적인 방어막을 가지고 있어 재래식 무기로는 상처를 입힐 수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떠올리게 합니까? 에녹서의 감시자 천사들은 각각 다른 능력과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자젤은 무기를, 바라키엘은 점성술을, 코카벨은 징조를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인간이 대항할 수 없는 초자연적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에반게리온은 무엇일까요? 인류가 사도에 맞서기 위해 건조한 거대 인형 병기. 하지만 작품이 진행될수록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집니다. 에반게리온은 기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체입니다. 제1사도 아담의 복제체입니다. 거대한 육체에 인간의 영혼을 주입하고 그 위에 갑옷을 입힌 것입니다. 초호기는 주인공 신지의 어머니 유이의 영혼을 담고 있습니다. 영호기는 레이의 영혼을, 2호기는 아스카의 어머니의 영혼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계가 아니라 어머니입니다. 자식을 지키기 위해 거대한 괴물이 된 어머니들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신의 피조물인 천사의 육체에 인간의 영혼을 결합시킨 것. 이것은 네피림의 정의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천사와 인간의 혼합체. 작품의 핵심 개념인 인류보완 계획은 더욱 심오합니다. 인류의 모든 영혼을 하나로 융합시켜 신과 같은 존재로 진화시킨다는 계획. 이것은 왜 필요할까요? 작품은 말합니다. 인류는 불완전하다고.
개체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외롭고 상처받고 고통받는다고. 하나가 되면 모든 고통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지만 이것은 신에 대한 반역이 아닐까요? 인간이 스스로 신이 되려는 시도. 이것은 바벨탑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신은 그들을 흩으셨습니다. 에반게리온의 결말도 비슷합니다. 인류 보완 계획은 실행되지만 결국 개인들은 다시 분리되기를 선택합니다. 고통이 있더라도 개체로 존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가 되는 것은 죽음과 같기 때문입니다. 이 세 작품, 데빌맨, 진격의 거인, 에반게리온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인류 이전의 존재들. 인간보다 강력하고 거대하며 초자연적인 힘을 가진 존재들. 둘째, 천사나 신과의 연결. 그들은 단순한 괴물이 아니라 신성한 기원을 가진 존재들. 셋째, 인간과의 융합. 순수한 천사도 순수한 인간도 아닌 그 사이의 혼종. 넷째, 파멸의 위협. 그들의 존재는 인류 전체의 멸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 다섯째, 금지된 지식. 인간이 알아서는 안 될 비밀들, 신의 영역에 속한 지식들. 이 모든 요소가 에녹서의 네피림 서사에 들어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왜 현대의 천재적인 창작자들은 유독 이 서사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단순히 자극적인 소재이기 때문일까요? 심리학자 칼 융은 집단무의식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인류 전체가 공유하는 무의식의 층이 존재하며 그 안에는 원형적 이미지들이 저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영웅, 그림자, 현자, 어머니. 이런 원형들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어쩌면 네피림도 그런 원형 중 하나일지 모릅니다. 인류의 유전자 속에 각인된 우리보다 앞서 지구를 지배했던 거대하고 강력한 포식자에 대한 근원적인 공포. 주류 역사는 네피림을 부정합니다. 거인의 뼈, 그것은 공룡 화석을 잘못 본 것이다. 고대의 기록, 그것은 과장과 신화일 뿐이다. 하지만 증거들은 계속 나타납니다. 스미소니언 박물관이 19세기와 10세기 초에 수집한 거인의 유골들을 은밀히 처분했다는 증언들. 세계 곳곳에서 발견되는 거대한 발자국 화석들, 고대 문명들이 남긴 거대한 석조물들, 그리고 창작자들은 만화와 영화라는 은유를 통해 그들은 실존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데빌맨의 파멸적인 결말을 기억하십니까? 인류와 데몬의 전쟁으로 세상이 폐허가 됩니다. 살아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신이 세상을 다시 창조합니다. 순환이 시작됩니다. 진격의 거인의 잔혹한 진실을 기억하십니까? 거인의 힘은 저주입니다. 그것을 가진 자는 13년만 살 수 있습니다. 힘을 얻는 대가는 수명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계속 다음 세대로 전해집니다. 끝없는 저주의 연쇄입니다. 작품의 결말에서 밝혀지는 가장 큰 비밀은 이것입니다. 거인의 힘을 처음 얻은 시조 유미르는 2000년 동안 길이라 불리는 차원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거인의 몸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노예처럼 끝없이 영원히. 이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에녹서는 네피림의 영혼이 육체가 파괴된 후에도 사라지지 않고 악령이 되어 떠돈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영들은 압제하고 파괴하고 공격하고 싸우고 땅 위에서 파괴를 일으킬 것이다. 유밀의 저주는 이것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죽어서도 끝나지 않는 고통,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폭력의 유산. 에반게리온의 인류 보완 계획은 어떻습니까? 모든 인간을 하나의 생명체로 융합시킨다. 개체성을 없앤다. LCL이라는 액체로 환원시켜 모든 경계를 허문다. 이것은 바벨탑 사건의 역전입니다. 신이 인류를 흩으셨다면 인류는 스스로 다시 하나가 되려 합니다. 제레라는 비밀 조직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신이 될 것이다. 불완전한 인간의 상태를 초월할 것이다. 이것은 뱀이 이브에게 했던 유혹과 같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세 작품 모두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인간이 신의 영역을 침범하려 할 때 재앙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 재앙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발생합니다. 인류 스스로가 자신을 파괴합니다. 이것이 네피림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타락천사들은 금지된 지식을 인간에게 주었습니다. 인간은 그 지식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서로를 더 효율적으로 죽이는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네피림은 그 힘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지상의 모든 것을 잡아먹었습니다. 현대 창작자들이 이 이야기를 반복하는 이유는 어쩌면 경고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지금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유전자를 편집합니다. CRISPR 기술로 배아의 DNA를 자르고 붙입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을 만듭니다. 스스로 학습하고 진화하고 인간을 능가하는 지능을. 우리는 사이보그를 꿈꿉니다. 기계와 인간의 융합을. 이것들은 무엇입니까? 금지된 지식의 현대판입니다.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만약 네피림이 정말로 대홍수에서 완전히 멸종되지 않았다면 어떨까요? 소수가 살아남았다면 그들의 후손이 여전히 지구 어딘가에 숨어 살고 있다면? 성경은 대홍수 이후에도 거인들에 대한 기록을 계속합니다. 가나안 땅에는 아낙 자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인이었고 이스라엘 정탐꾼들은 그들 앞에서 메뚜기처럼 작게 느꼈다고 보고했습니다. 블레셋에는 골리앗이 있었습니다. 키가 2.9m, 갑옷의 무게만 57kg. 그는 혼자서 이스라엘 군대 전체를 위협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모두 거인이었고 모두 손가락 발가락이 6개씩이었습니다. 바산 왕 옥의 침대는 길이 4m, 폭 1.8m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것은 장식용이 아니라 실제로 사용하던 침대였습니다. 대홍수가 모든 것을 쓸어버렸다면 이 거인들은 어디서 나타난 것일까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노아의 후손 중 일부가 여전히 거인 유전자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열성 유전자처럼 숨어 있다가 때때로 발현되었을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타락천사들이 대홍수 이후에도 계속해서 인간과 결합했다는 것입니다. 에녹서는 그들이 감금되었다고 하지만 모두 감금된 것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거인들은 계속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항상 인류의 적으로 등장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거인 종족들을 멸절시켰습니다. 신의 명령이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들이나 젖먹는 아이들까지도 남김없이 진멸하라. 왜 이렇게까지 철저해야 했을까요? 단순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라면 전사들만 죽이면 됩니다. 하지만 신은 모든 것을 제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마치 전염병을 막듯이. 어쩌면 거인 유전자 자체가 제거되어야 할 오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천사와 인간의 혼혈은 신의 설계를 왜곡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있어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했다는 것입니다. 한 곳에서 사라지면 다른 곳에서 나타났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거인 족속, 북유럽의 요툰, 켈트의 파모르족, 아메리카 원주민의 거인 전설들. 전 세계 모든 문명에 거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니면 그들이 정말로 존재했고 인류는 그들과 싸워야 했던 것일까요? 그리고 지금 만화와 애니메이션 속에서 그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데빌맨, 진격의 거인, 에반게리온. 이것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창작자들은 이것을 직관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감이라는 이름으로 그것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로 풀어냅니다. 그들 자신도 왜 이런 이야기를 쓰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가 그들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융은 이것을 집단무의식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것은 단순한 무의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실제 역사의 기억일지도, 유전자에 각인된 경험일지도, 아니면 영적 차원에서 전해지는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왜 지금일까요? 왜 특히 20세기 후반부터 이런 작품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을까요? 어쩌면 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하심도 그러하리라. 노아의 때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네피림이 있었습니다. 지상에 폭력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심판이 왔습니다. 예수는 재림 전에 노아의 때와 같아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렇다면 네피림도 다시 나타날까요? 어떤 신학자들은 이미 나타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다만 다른 형태로. 인공지능, 유전자 편집, 인간기계 융합. 이것들이 현대판 네피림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신의 영역을 침범하여 만들어낸 금지된 존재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생명을 창조하려 합니다. 우리는 의식을 업로드하려 합니다. 우리는 불멸을 추구합니다. 이것들은 모두 신의 속성입니다. 타락천사들이 인간에게 금지된 지식을 준 것처럼 우리도 AI에게 계속해서 더 많은 능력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그것이 우리를 능가할 때까지? 우리를 지배할 때까지? 에반게리온의 제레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류는 진화해야 합니다. 지금의 형태는 불완전합니다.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여전히 인간입니까? 아니면 다른 무언가입니까? 트랜스휴머니즘 운동은 정확히 이것을 추구합니다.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 기술과 융합하는 것, 육체를 초월하는 것. 그들은 이것을 진화라고 부르지만 어쩌면 그것은 네피림의 재현일지도 모릅니다. 문명의 흥망성쇠, 반복되는 패턴. 어쩌면 우리는 여러 번째 사이클을 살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잊혔던 신화는 가장 현대적인 모습으로 우리 곁에 다시 다가와 있습니다. 만화 속 거인의 진격이 현실이 되는 날, 우리는 그것을 상상력의 산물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노아의 때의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다. 그들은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홍수가 올 것이라는 경고를 무시하면서. 지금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만화를 보고 영화를 보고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 속에 담긴 경고를 오락으로만 받아들이면서. 하지만 창작자들은 계속해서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반복해서 다양한 형태로, 점점 더 구체적으로. 왜일까요? 어쩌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만화는 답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질문을 던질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